가수 영탁의 대중과 팬들은 오늘 매우 충격적인 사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영탁은 최근 한 여성 열성 팬으로부터 끊임없는 괴롭힘을 당해왔으며 이로 인해 심각한 신변 안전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여성 팬은 점점 더 불안하고 위험한 행동을 보이며 영탁과 주변 사람들에게 극도의 긴장감을 유발했습니다. 특히 최근 영탁이 자가용으로 이동하던 중 이 여성은 도로 한복판에서 영탁의 차량을 막아서는 무모한 행동을 저질렀습니다. 이로 인해 상황은 급격히 악화되었고 영탁은 극심한 혼란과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영탁은 차문을 모두 잠그고 매니저와 경찰에게 긴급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영탁의 신속한 대응과 경찰의 적시 개입 덕분에 이 여성은 현장에서 제압되고 이송되어 상황은 어느 정도 통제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영탁과 그녀의 가족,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당한 걱정과 스트레스를 안겨주었습니다. 영탁은 물론 그녀의 가족까지도 큰 불안감을 느꼈고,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더 큰 사회적 문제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팬 커뮤니티는 이번 사건에 대해 강력한 반응을 보이며 영탁의 소속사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많은 팬들은 소속사가 아티스트의 안전을 충분히 보장하지 못했다고 지적하며 이번 사건이 소속사의 보호 조치 부족으로 인해 발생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팬들은 또한 소속사가 이번 사건을 통해 보다 엄격한 보호 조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하며 향후 유사한 상황이 재발하지 않도록 구체적인 대책을 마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아티스트의 신변 안전이 최우선시되어야 한다고 강조하며 연예인들의 안전 관리 방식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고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팬들은 아티스트의 안전이 보장될 때 그들이 예술적 작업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안전한 환경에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어야만 아티스트들이 그들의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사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또한 연예인들이 일상에서 직면하는 위험을 다시 한번 부각시키며 스타들의 안전에 대한 소속사의 주의와 효과적인 보호 조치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팬 커뮤니티와 여러 단체들은 영탁의 소속사가 아티스트의 보호 조치를 철저히 검토하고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